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의 일꾼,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했어요. 또한 사람들이 바울과 그 동역자들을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입니다. 결코 자신을 위해 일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일합니까? 무엇을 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수고하고 애씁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서 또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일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일과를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침 7시쯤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직장에서 열심히 일합니다. 저녁에 6시쯤 퇴근해서 집에 오면 저녁 7시, 저녁 먹고 치우면 9시, 텔레비전 시청 좀 하다가 핸드폰으로 검색 좀 하고 게임도 좀 하고 그러면 어느덧 11시, 12시 잠자리에 듭니다. 또 다음날 아침 7시에 일어나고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이라는 거예요. 아이들도 비슷합니다. 7시나 8시 사이에 일어나서 등교하고 3시쯤 하교하고 또 학원 갔다가 집에 오면 6시, 7시에 저녁 먹고 핸드폰하고 게임하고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취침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데 하루 24시간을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를 위해, 나의 가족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자, 일주일 동안 그렇게 살다가 이제 주말이 되었습니다. 주말은 어떻게 보냅니까? 토요일에는 대부분 늦잠 자고 또 청소하고 운동하고 여행도 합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갑니다. 일주일에 1시간 정도 예배 드리고 가는 거예요. 그마저도 안 하는 사람들, 주일 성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않고 온라인으로 설교만 간단히 듣고 그렇게 주일을 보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일주일은 몇 시간일까요? 24시간 곱하기 7일을 해보니까요, 168시간이더라고요. 168시간. 그 중에 고작 하나님을 위해 드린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주일 예배 1시간에서 2시간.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
최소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시간의 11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루가 몇 시간이에요? 24시간에 11조는 얼마입니까?
2.4.
2.4시간, 2시간 반 이상. 2.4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바쁜데 24시간도 바쁜데 2시간 동안 어떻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운전하고 가다가 어느 김밥집 이름을 보니까요. 김밥집 이름이 이래요. 김밥 25시. 얼마나 바쁘면 25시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그만큼 바쁘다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그런 와중에 하나님 하루 22.4시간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드릴 수 있나. 목사인 저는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요, 시간의 11조를 나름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새벽 기도 1시간, 또 이 새벽 기도를 준비하느라고 어느 날에는 1시간, 그 전날 준비하는 거죠. 어느 날에는 2시간 걸릴 때도 있습니다. 또 운전하며 오고 가며 성경을 요즘에 많이 들어요. 성경 듣기 30분, 또 주중에 수요 예배, 오늘처럼 수요 예배 설교 준비하고, 또 수요 예배 끝나면 이제 또 내일부터 또 주일 예배 설교 준비하고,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설교 준비하다가 다 보내더라고요. 우리 저와 같은 개척교회 또 이렇게 혼자 단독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들의 모습이 또 많이 비슷할 거예요. 목회자니까 시간의 11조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성도들도 시간의 11조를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1시간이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30분 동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오고 가며 성경 듣고 보고 하면 좋겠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10분 정도 또 기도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의 11조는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루에 1시간 정도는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가 한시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느냐. 여기에서 말하는 한시도라는 말이 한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최소한 하루에 1시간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먼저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시간의 훈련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하루에 1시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까? 이것은 어불성설이라는 거예요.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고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하루에 1시간도 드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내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나?
하루에 한 시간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위해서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삶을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10분 드리는 훈련을 해보세요. 1시간 드리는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11조를 드리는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보니까요, 1000번제를 드리더라고요. 봉투에 1000원씩 넣어서 기도 제목을 적고 1000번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제사를 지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요, 감사한 일이 생길 때마다 저금통에다 500원씩 넣는 거예요. 500원씩 넣어서 그것을 모아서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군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면 500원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훈련들이 필요한, 작은 훈련부터 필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내 중심의 삶에서 이제는 그리스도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이름만 그리스도인이고 교회 다닌다는 그런 이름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일꾼이 아니라 나 중심적인 삶에서 점점 점점 그리스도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겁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일꾼은 점점 점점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많아지는 사람이에요. 점점 점점 내가 가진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물질이 많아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나 중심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의 삶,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리스도의 일꾼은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아멘.
제가 쭉 찾아봤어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그리스도의 일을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인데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 골로새서 1장 23절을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의 일꾼이라는 겁니다. 복음의 일꾼은 복음을 전파하는 게 바로 복음의 일꾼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그리스도의 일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 하나님의 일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일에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성언교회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한 사람 전도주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언교회는 1년에 두 번 이렇게 전도 집중주일을 보내고 있어요. 부활절을 앞두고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무엇보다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한 생명을 얻기 위해 헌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중해서 이 기간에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집중해서 그들을 위해 사랑을 베풀고 집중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전도 대상자를 작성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선물도 하고 우리가 이제 당일날 한 사람 전도주일 앞두고 그 전주는 또 특별 새벽 기도도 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일꾼이라면 사실 매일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전도 기간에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일꾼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특별한 절기나 전도 축제 기간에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일꾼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바로 이 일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천하 만민에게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 일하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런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추수할 것은 많지만 뭐가 적다? 일꾼이 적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이 추수철이죠. 가을이라 추수철이라 들판에 가보면 얼마나 이 벼들이 황금 물결을 하면서 이제 추수를 기다리고 있죠. 각종 작물들이 결실한 때입니다. 저희 아버님 계신 고향에 가보니까요, 사과가 이제 결실을 맺어 사과가 얼마나 풍작이래요. 풍작. 풍작이 얼마나 크고 그냥 탐스러운지 따먹고 싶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고 요즘에는 설이라는 말이 없고 다 절도입니다. 그죠? 결실을 맺는 계절이라는 거예요. 또 요즘에 그 연평도 인근에서 꽃게잡이, 꽃게철이래요. 근데 어느 해보다 많이 꽃게가 잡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추수가 많은데 일꾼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 추수 때는 그 시골에 가보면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해요. 할머니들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사과 따는 일하고 할아버지들도 <laughs> 아르바이트를 하고 알바를 더 많이 쓴다고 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왜 예수님께서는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신 걸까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신 걸까요? 우리 한국만 봐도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일꾼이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교회는 많지만, 성도들은 많지만 복음의 일꾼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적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저마다 자기를 위해서 일하지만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부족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부터 그리스도와 복음의 일꾼이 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한 삶은 조금 줄이고, 여러분, 나를 위해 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런 삶을 원하세요. 그런데 나만을 위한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남도 돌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를 위한 삶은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주님을 위한 삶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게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는 비결인 겁니다. 점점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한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변화되어야 돼요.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왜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시는 겁니까? 저마다 자기를 위해 살기 때문인 거고 복음과 주님을 위해서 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복음을 위해 일하고 정말 이 마지막 이 추수 때에 정말 추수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그리스도의 일꾼은 어떤 자이어야 하나, 우리 한 네 가지 정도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일꾼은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비밀이 뭡니까? 복음은 비밀이라고도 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감추어져 있는 비밀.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천국의 복음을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자는 못 깨닫는 거고 깨닫는 지혜가 있는 자가 깨닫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 하나님의 비밀을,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고 하는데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를 맡은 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맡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는 심오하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 깊이와 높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오한 경륜과 뜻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 심오한 진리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를 맡은 자들이에요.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성경을 통해 진리를 깨닫고 분별하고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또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것을 깨닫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깨닫고 알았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의 책임인 겁니다. 하나님의 심오한 말씀을 알고 깨닫고 뿐만 아니라 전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일꾼은 어떤 자이어야 하나?
아멘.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일꾼은 뭘 다해야 돼요?
충성.
충성을 해야 됩니다. 충성이 뭡니까? 사전에 보면 진정에서 우러나오는 정성, 특히 임금이나 국가에 대한 것을 이른다. 우리 군인들이 경례할 때 뭐라고 합니까?
충성.
충성. 옛날에는 뭐 단결도 하고 뭐 필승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다 충성하다요. 충성. 어디에 충성한다는 거예요?
나라에.
나라와 국민들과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충성하겠다. 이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성경사전에 이 충성이라는 단어는 참 마음에서 우러나온 정성, 국가 등의 조직이나 주인, 왕 등 한 개인을 향한 변함없고 지극한 마음을 충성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특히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과 정직함을 충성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충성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의 기본적인 도리이고 비록 아주 사소한 일에서조차 충성을 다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성된 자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많은 상급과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 계시록 2장 10절에 충성하는 자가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다.
아멘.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고 지극한 마음이 바로 충성이에요. 작은 것에 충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맡겨준 작은 거, 작은 거 하나, 교회 청소하는 거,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거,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거, 작은 것일 수도 있지만 그 작은 것에 충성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온전하게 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신실함과 정직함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이 그리스도의 일꾼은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3절과 5절에 보면. 왜 그런 겁니까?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찍 온, 오전 9시에 온 사람도 있고 11시에 온 사람도 있고 오후 1시에 온 사람도 있고 오후 3시에 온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일찍 온 일꾼들이 나중 온 일꾼들을 판단합니다. 왜 자신들은 일찍 왔는데 늦게 온 사람들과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는지 주인에게 따졌어요. 그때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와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주지 않았느냐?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은 내 뜻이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임금을 주고 처우해주고 일을 분담해 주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우리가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편한 일만 하냐. 저 사람은 일은 안 하고 많이 받고 나는 일을 많이 하고 일당은 적고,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충성을 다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가 있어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희는 뭔가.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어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여러분, 그 불평과 원망이 어느 때 나오는지 아세요? 투표할 때, 항전직 투표할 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투표하고 나면 실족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희는 맨날 얼굴만 내밀고 사람들에게 그냥 인사만 하는데 저 사람 뽑아주고 나는 안 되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이라면 다른 사람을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신 하나님을 원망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분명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은밀하게 모든 것을 하라고 했어요. 기도도 은밀하게 하고 구제도 은밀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도 막 드러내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히 행할 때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죠. 남을 판단할 필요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 그리스도의 일꾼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합니다. 이거는 고린도 교회 내 어떤 문제를 말하는 겁니까? 분쟁의 문제를 말하는 거예요. 앞에서 언급했지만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서로 파를 나눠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막 싸우는 이 고린도 교회의 분쟁의 문제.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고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남을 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선을 넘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왜 우리가 판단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겁니까? 그것은 선을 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충성을 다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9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선지자 우리를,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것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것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자라는 거예요. 죄로 죽을 목숨이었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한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 우리는 이미 저 죽음 앞에 그냥 죽음의 그 끄트머리에 낭떠러지 코앞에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나 죽어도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랬던 우리를 다시 예수의 피값으로 살리셨고 생명을 주셨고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건져주셔서 살려주셔서 다시 깨끗이 입히시고 새롭게 하시고 일꾼으로 부르셨는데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왜 그런 겁니까? 머리를 빳빳이 들고 어떻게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교만한 마음으로 남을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까?
우리는 그저 겸손하게 충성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그리스도의 일꾼은 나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사는 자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전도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꾼은 어떤 사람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이고 충성을 다해야 되고 남을 판단할 필요가 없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도 우리가 잘 귀담아 듣고, 그건 왜 그런 겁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야 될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 마지막 추수 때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충성을 다하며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 그것을 세상에 전하는 그리스도의 참된 일꾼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